안녕하세요. 인생은 60부터 여러분의 따뜻한 친구 지혜로운 노인 진호입니다. 오늘은 황혼재혼을 준비하거나 이미 재혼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주제를 함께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황혼재혼 후에 새로운 자녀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입니다. 황혼재혼은 새로운 사랑을 찾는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만나 행복해지려고 시작한 인연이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오해와 갈등을 낳으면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황혼재혼은 자녀들이 이미 성인이고 각자의 가족과 인생을 살고 있을 때라 상속, 간병, 재산 분배 같은 문제와 얽혀 자녀들의 마음에 상처나 불안을 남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황혼재혼 가정에서 자녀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 그리고 그와 관련된 실제 사례들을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자녀들의 감정을 인정하고 소통의 시간을 가지세요. 황혼재혼을 하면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들도 이제 다 컸는데 내 선택을 존중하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자녀 입장에서는 부모의 새로운 배우자가 생긴다는 사실이 생각보다 큰 충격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의 한 어르신은 황혼재혼을 결심하며 자식들은 내 행복을 존중해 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재혼 직전에 짧게 알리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자녀들은 왜 지금 말하세요? 우린 부모님이 남은 삶을 우리와 함께 할 줄 알았는데 왜 갑자기 우리랑 상의도 없이 다른 사람과 새 가정을 꾸리세요? 라며 섭섭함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결국 결혼식조차 참석하지 않은 자녀도 있었고 결혼 후에도 관계가 냉랭해져 명절, 생신 자리조차 가족이 함께 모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한 할머니는 재혼을 결심하기 전에 자녀들을 차례로 만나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전했습니다. 나는 이제 외롭지 않게 살고 싶고 너희한테 부담 주지 않으려고 새 동반자를 찾았다. 내 마음도 듣고 싶다. 이렇게 말하며 자녀들의 감정을 들을 시간을 주었습니다. 자녀들은 처음엔 당황했지만 어머니의 진심과 자녀들을 먼저 생각해주는 태도에 결국 마음을 열고 엄마가 행복하다면 저희도 응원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황혼재혼에서는 재혼 자체보다 그 과정을 자녀와 어떻게 소통하느냐가 자녀와의 관계에 결정적입니다. 재혼을 기정사실로 통보하기보다 자녀의 감정을 인정하고 충분히 이야기하는 시간을 꼭 가지세요. 둘째, 간병과 상속 문제를 투명하게 계획하고 설명하세요. 황혼재혼 가정에서 자녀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것은 우리 부모가 나중에 아플 때 새 배우자 때문에 우리가 소외되지는 않을까? 상속 문제로 갈등이 생기지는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부산의 한 할아버지는 재혼을 하며 새 배우자와 나는 서로 간병은 각자 자식이 하는 걸로 하자는 말만 하고 별다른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새 배우자가 큰 병에 걸리자 자식들에게 간병비 좀 도와줘라 하고 부탁했지만 자식들은 아버지, 그건 우리 몫이 아니잖아요. 아버지 부부가 알아서 하셔야죠 라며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아버지의 연금과 저축이 다 쓰였고 돌아가신 뒤에는 남은 재산도 얼마 되지 않아 자식들과 새 배우자 자식들 간의 상속 분쟁까지 이어졌습니다. 결국 소송까지 갔고 그 가족은 이후 왕래가 끊기고 말았습니다. 반면 인천의 한 할머니는 재혼을 결심하며 자녀들과 새 배우자, 배우자의 자녀를 한자리에 모아 누가 아프면 간병은 이렇게, 비용은 이렇게, 상속은 이렇게 하겠다는 계획을 공증까지 받아두었습니다. 그 결과 배우자가 병들어 누웠을 때 자녀들과 새 배우자 자녀들이 서로 불필요한 감정 싸움 없이 정해진 대로 간병과 상속 문제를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황혼재혼에서는 간병과 상속을 감정에만 의지하지 말고 계획하고 문서화하고 자녀들과 공유하는 것이 자녀들과 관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자녀들과 새 배우자 사이의 경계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세요. 황혼재혼 후 많은 부모님들이 이제는 모두 한 가족이니까 다 잘 지낼 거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자녀는 새 배우자를 부모처럼 바로 받아들이기 어렵고 새 배우자 역시 자녀를 내 자식처럼 대하기 어렵습니다. 한 어르신은 재혼 후 딸에게 이제 새엄마한테 엄마라 부르렴 하고 말했습니다. 딸은 그 말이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엄마 돌아가신 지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아빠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하나? 딸은 이후 새 배우자를 피하게 되었고 아버지와도 서먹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반면 한 할머니는 자녀와 새 배우자 사이에 너희는 그냥 편하게 대하면 돼. 굳이 부모님, 자식처럼 억지로 가까워지려 애쓰지 않아도 되라고 말했습니다. 그 덕분에 자녀와 새 배우자 모두 억지스러운 관계 대신 서로 예의를 지키며 조금씩 마음의 벽을 허물어 갔습니다. 황혼재혼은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서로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오래갑니다. 마무리. 오늘 말씀드린 자녀의 감정을 인정하고 소통하기, 간병상속을 투명하게 계획하고 공유하기, 자녀와 새 배우자 사이 경계를 존중하기, 이 세 가지는 황혼재혼에서 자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황혼재혼은 새로운 행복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그 행복이 오래 가려면 지혜롭고 따뜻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사랑과 동반자 관계는 그 준비 위에서 더 빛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황혼재혼 가정의 경제계획과 부부간 재산 약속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